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오늘 기독교 핵심 진리 세 번째 시간, 오늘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어느 민족 어느 시대나 인간은 종교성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연구한다는 것은 매우 떨리고 조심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기에 오늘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주제 말씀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많은 신들을 생각할 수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 겁니다. 많은 신들이 이 땅에 존재하고 있고 그 중에 하나님이 또 다른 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말하고 있듯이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적인 분이시라는 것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세상에는 어리석은 자들 그리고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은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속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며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함께 박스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창조주와 구속주이시며 심판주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인간의 지식만으로 알 수는 없기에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해 인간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시만으로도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확실히 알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특별 계시, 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의 거짓도 없이 분명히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했듯이 하나님은 특별계시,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함께 박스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체는 눈으로 보아야 알고 소리는 귀로 들어야 알고 음식은 맛을 보아야 알며 냄새는 코로 맡아 보아야 알고 사람은 겪어보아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믿음으로 보아야 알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많은 것들이 우리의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보아야 알 수 있는 존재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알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한 부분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말은 하나님은 어떤 형체가 있어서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적 존재가 아니라 그럼 하나님은 어떤 형상으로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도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느헤미야 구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소개해 주신 것과 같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씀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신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럼 세 번째, 하나님은 어디 계시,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무소부재 또는 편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항상 그것을 지켜보시고 또한 함께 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속성을 보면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완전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이 없으시다는 거죠. 인간에게는 너무나 연약한 점들이 많습니다. 자신이 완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비할 바가 되지 않는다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러면 계속해서 다섯 번째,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이 땅에 위로든 아래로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 단 하나밖에 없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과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분명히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런 변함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면 정말 변치 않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모습들을 보면 처음과 다른 부분들이 속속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와 같듯이 하나님께서는 전혀 인간과는 다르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또한 그 영원하신 변함없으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일곱 번째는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사 절의 내용을 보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시편 기자의 고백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따뜻한 마음과 그리고 그런 시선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인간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을 공감해 주시고 또한 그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한 함께해 주신다는 그런 인격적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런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가 사는 동안에 계속적으로 나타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덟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의 속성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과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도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더불어 인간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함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속성 중에 이 거룩성은 우리가 더 갖춰야 되고 또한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의 좀 더 깊은 의미는 모든 악에서 떠나 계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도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한결같은 그런 거룩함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홉 번째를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전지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 말씀과 요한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이십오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도 발생하는 모든 것들, 그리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다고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에 이어서 열 번째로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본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전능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사야 구 장 육 절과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입니다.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신 분이시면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시면서 전능하신, 그러니까 모든 것에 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인 우리는 너무나 작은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지혜로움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견줄 수가 있고, 또한 우리의 어리석음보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부분들이 우리에게 더 뛰어난 부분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더욱 인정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열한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속성들 가운데 가장, 가장 의미가 있고 그리고 가장 깊은 뜻을 가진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인간은 정말 사랑한다면서도 그 사랑을 유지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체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들까지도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이라는 그 자체의 의미에 단순함과 또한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는 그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함께 살펴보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자존성이라고 말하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어느 누구를 통해서 어떤 또 다른 것으로 인해서 그렇게 만들어지거나 된 것이 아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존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스로 계신다라고 하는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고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늘 열두 가지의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 가지가 너무나 다 중요하지만 마지막에 함께 살펴본 하나님의 자존성, 하나님 스스로 계시다는 이 부분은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렇기에 이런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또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 사랑의 보여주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은혜가 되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하나님에 대한 속성에 대한 결론적인 부분들을 한번 점검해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세상에 초월하신 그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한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따른다는 것을 마음의 감사함으로 채우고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경을 통해 곳곳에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는 부분들을 살펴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속성 그 여러 가지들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은 정말 이러한 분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며 또한 유일하신 분이시고 또한 죄인들을 사랑하사 그 사랑을 실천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